네, 안녕하세요. 최근 류광수 목사 관련 기자회견이 있었죠. 그 이후에 파장이 상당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피해자의 증언도 있었고 또 류 목사 본인이 일부 인정하는 발언까지 공개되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죠.
그래서 오늘은 어, 이 사건 이후에 그 해당 단체, 다락방 교회 내부 목회자들이 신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보내주신 자료들, 특히 설교나 발언의 그 워딩 자체에 좀 집중해서요. 그 속 이야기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외부에서 보는 시각과는 또 다른 내부의 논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우선 그 기자회견 직후에 나온 설교들을 보면 음, 현재 이 어려운 상황을 준비된 전환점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 이렇게 강조하는 점이 눈에 띄더라고요.
아, 전환점이요?
네, 그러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. 이 신앙 고백만이 유일한 해답이다. 이런 주장을 하고요. 어떤 비판이나 문제 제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의 망대를 세워야 한다. 이런 요구를 하더라고요.
믿음의 망대라. 그러니까 교리적인 확신으로 방어하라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러면서 뭐 요셉, 모세, 다윗 같은 성경 인물들을 언급하면서 이들도 약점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았냐. 그러니까 지금 리더의 문제 역시 신앙으로 넘어서야 한다. 뭐 이런 논리로 이어집니다.
결국은 뭐 오직 복음, 오직 기도, 오직 전도 이 핵심 가치에 다시 집중하자 이런 결론으로 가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음, 여기서 보이는 핵심 전략은 역시 프레임 전환 같아요. 그러니까 리더 개인의 어떤 윤리적인 문제를 신도 전체가 겪는 신앙적인 시련 혹은 뭐 하나님이 허용하신 계획 이런 식으로 어, 재규정하려는 시도죠.
네, 그렇죠.
이렇게 해서 이제 외부의 비판 여론은 좀 잠재우고 내부적으로는 오히려 결속을 다지려는 그런 의도가 좀 엿보입니다.
설교 중에 나왔다는 워딩들이 상당히 직접적이던데요.
네, 뭐 폭탄 터져도 그래도 류광수다 이런 말도 있었고요. 하나님 그거 문제 안 된대요. 심지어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진짜를 골라내는 과정이다 이런 워딩까지 나왔다고 하니까요.
허,
이런 것들이 다 그런 맥락에서 좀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체적인 어떤 책임 문제보다는 신앙적인 해석을 훨씬 더 앞세우는 거죠.
어, 이런 상황 재해석이 죄를 이해하는 방식에서도 좀 독특하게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다윗의 간음과 살인을 언급하면서 중요한 건 그런 행위 자체가 아니라 뭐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시작된 원죄다. 그리고 죄는 궁극적으로 주께만 범죄한 것이다. 이런 설명이 있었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하는데요.
네, 어떻게 보면 구체적인 가해 행위의 심각성을 뭐랄까 인간의 본질적인 죄성이라는 더 크고 어쩌면 좀 모호한 개념 뒤로 이렇게 물리는 듯한 그런 인상도 주는데요.
네, 정확합니다. 이건 결국 행위의 책임을 그 원죄라는 보편적인 개념으로 환원시키거나 혹은 뭐 일부 지지자 발언처럼 영적 문제다 이렇게 치부해서 책임을 희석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는 거죠.
아, 십오 년, 이십 년 전 일이다. 이렇게 시간을 거론하거나 용서나 뭐 너그러움의 힘 이런 걸 강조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시간적으로 거리를 두거나 아니면 아예 신앙적인 포용이라는 덮은 틀로 이걸 덮으려는 경향인 거죠. 특히 류 목사 본인이 있어요. 술 먹고 본인이 더 했어요. 라고 인정한 부분과 피해자가 원한 적 없다고 반박하는 그 간극을 뭔가 적극적으로 메우기보다는요.
그러면 그렇게 신학적으로만 계속 해석해버리면 피해자가 겪는 고통이나 리더 개인의 어떤 구체적인 책임 문제는 어디서 다뤄져야 하는 걸까요? 이게 좀
바로 그 지점이 사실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런 메시지들은요, 문제를 제기하거나 비판하는 행위 자체를 복음을 모른다, 혹은 뭐 율법적이다 이렇게 규정해버리면서 내부 비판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기능을 하거든요.
아예 비판 자체를 못하게 막는 거군요.
네, 설교에서 직접적으로 남의 말 하지 마라. 네 눈에 들보부터 봐라. 심지어 그래도 그렇지라는 생각조차 버려라. 이런 직접적인 발언들이 나왔다는 게 그 증거죠.
네.
여기에 이제 맡겨라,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간다는 식의 어떤 절대적인 순종 요구, 그리고 세계 복음화라는 거대한 대명분, 이게 딱 결합이 되면은요, 현재 굉장히 심각한 논란마저도 그냥 사소한 문제로 치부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.
음, 그 단체의 어떤 특징적인 분위기, 리더에 대한 절대 순종을 강조하는 그런 분위기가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 문제 제기 자체가 불신앙처럼 여겨질 수도 있고요.
네, 그럴 위험성이 충분히 내포되어 있다고 봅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류광수 목사 관련 논란 이후에 내부에서는 사건의 본질을 성찰하거나 책임을 묻기보다는 어, 신학적인 해석을 동원해서 상황을 재정의하고 조직의 결속과 리더에 대한 믿음을 더 강조하는 그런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은 바로 이것인 것 같아요. 리더가 스스로 어떤 행위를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직 내부에서는 신학적인 정당화나 합리화를 통해서 그 의미를 축소하거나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하려는 시도가 나타날 때 말이죠.
네.
그 안에 있는 개인들은 이 상충되는 정보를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내면화하게 될까? 특히 그 절대적인 권위와 믿음이 강조되는 그런 환경 속에서는 더욱 복잡한 문제가 될 거란 말이죠.
그렇죠. 개개인의 내면에서는 상당한 혼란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.
네. 결국 이건 신념 체계와 권위, 그리고 개인과 집단의 책임이 어떻게 서로 얽혀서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주 깊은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.